안녕하세요. 지유명차영종점입니다. 오늘은 탕선무 작가 차호 꼼꼼 리뷰 시간을 준비를 해봤어요. 그동안 차버님께서 요청을 해주셨는데 제가 감히 어떻게 랜선으로 탕선무 작가호를 리뷰를 해야 하나 고민이 컸었는데요. 가장 객관적인 방식을 선택하기로 했습니다. 이 차호의 이름과 그리고 이 차호 안에 담긴 조형 그리고 작가의 의도를 최대한 객관적으로 풀어서 설명을 하고 전달을 해드리는 방식을 채택을 했고요. 오늘은 5점의 차호를 먼저 준비를 해봤어요. 탕선무 작가호 정말 보면 볼수록 그리고 쓰면 쓸수록 빈틈이 없는 그녀의 깔끔하면서 그리고 치밀한 작가 예술 세계에 매일매일 놀라는 요즘입니다. 그럼 이제 리뷰 시작해 볼게요. 탕선무 작가의 의수호입니다. 나를 다시하여 완성하는 힘이라는 의미를 담고 있는데요. 이 의수라는 작품은 동양적 수행의 분위기가 담겨있는 차호예요. 나를 다시 하는데 그것이 이치에 알맞는다는 의미로 조형에서 풀어보자면 둥근 모양인 원형기에서 출발을 해서 세 개의 마디가 마치 단계를 구분하고 있는 듯 합니다. 이 마디들을 지나면 정상에 봉긋하게 솟은 꼭지를 만나게 되지요. 여기서 나를 다시 한 모습이 마침내 아름다운 용모로 드러나게 된 것입니다. 여기에 세 발로 균형을 잡고 있어 정족의 묘미도 살아 있습니다. 한 바퀴 돌려볼게요. 니료는 저조청에다가 환원소성을 해서 검고 그윽한 색감을 표현을 했고요. 여기에 이렇게 멋들어지게 창금으로 장식을 해서 조금 더 빛나 보이게 작가가 작업을 해서 표현을 했습니다.
탕선무 작가의 문란호입니다. 사조의 변화, 이런 생각의 변화를 담고 있는 차호인데요. 처음엔 조롱박으로 보이는 자연 소재의 금문기로 이렇게 볼륨감을 실어서 표현을 했습니다. 만약에 조롱박 형태로 차호가 그쳤다면 차호가 전하는 말이 제한되었을 수도 있겠지만 근육과 같이 무늬를 이렇게 실어 놔서 문장 또는 사조의 변화를 나타내는 문란이라는 이름에 걸맞는 차호가 되었습니다. 니료는 자사의 깊은 운치를 전하는 저조청니로 이렇게 표현이 되었고요. 창금 장식으로 포인트를 주었습니다. 탕선무 작가의 평사라간호입니다. 모래톱에 날아와 앉은 기러기의 노래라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이렇게 손잡이 꼭지에 기러기를 형상하여서 차호의 이름을 평사라간이라고 하였는데요. 세밀한 조형에서 평사로 날아와 앉은 기러기 떼가 서로 호응을 하며 내는 소리와 그 기세가 꼭 들리고 보일 것 같은 굉장히 섬세한 조형을 자랑하는 차호입니다. 그리고 차호의 니료도 모래사장 느낌을 지닌 강판이로 만들었고요. 창금 장식으로 또한 멋을 더했습니다. 전체적인 조형도 이 구슬에 앉은 기러기 외에도요, 이 호신의 전체적인 형상도 꼭 새의 날갯짓, 노래할 것 같은 새의 날갯짓을 표현을 했습니다. 깔끔하죠?
탕선무 작가의 풍운원로호입니다. 바람, 구름, 달, 그리고 이슬을 나타내는 사자성어인데요. 풍운원로 같은 경우에는 풍운원로를 상징하는 행운의 달 5월이 있다고 해요. 그래서 행운의 달 5월을 부르고 노래하는 풍운원로호인데요. 이렇게 형형색색 아름다운 꽃이 피는 봄 속에 우리는 행운을 만나게 된다고 해요. 그래서 풍운월은 마치 자연이 만든 다채로운 그림과 같은 아름다움을 띠고 있는 달이라고 합니다. 이런 달에 굉장히 아름답게 움트는 자사호의 형상을 하고 있는데요. 동화 속 공주님을 자사호로 표현을 하면 이런 모습이 아닐까 싶을 정도로 예쁩니다. 이렇게 꽃을 형상을 한 어깨선과 그리고 이 꼭지는 꼭 새벽에 정초한 이슬을 표현을 한 것 같아요. 가까이에서 한 번 더 볼게요. 니료는 금사단니로 창금을 또 장식을 해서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린 탕선무 작가 차호 같은 경우에는요, 창금한 이 형태가 조금 조금씩 다 다릅니다. 각 조형에 맞춰서 이렇게 창금 장식을 한 모습이죠. 그리고 또 한 가지 탕선무 작가 차호의 비밀이 있습니다. 바로 이렇게 출수구가 다 촘촘한 골프공 형태의 차호라는 점인데요. 실제로 탕선무 작가 차호는 출수가 매우 좋고요. 그리고 차를 따르는 시간까지 다 계산을 해서 설계를 한다고 해요. 그래서 사실 예쁜 그런 명품의 관상으로 볼 수 있는 차호이기보다는 어떻게 보면 굉장히 실용성이 좋은 차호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탕선무 작가의 상풍시우호입니다. 은혜로운 덕이 나의 인생을 순조롭게 이끈다라는 의미를 함축적으로 담고 있는 차호입니다. 꽤 대품에 속해요. 상서로운 바람이 비를 조절한다는 제목을 가진 상풍시우는 누군가의 알 수 없는 은혜로운 덕이 나의 인생길을 순조롭게 하고 더 나아가 이를 느낌으로 매사에 감사하지 않을 수 없다는 의미를 담아내고 있습니다. 이렇게 방을 원으로 연결해서 이어지고요. 그리고 16개의 면이 굉장히 잘 어우러진 상풍시우는 가까이 할수록 기품 있고 엄숙한 모습을 드러냅니다. 니료는 자사 가운데 가장 깊은 층에 자리한 저조청 니를 사용을 했고요. 이렇게 창금으로 또 멋을 더했습니다. 꼭 여러 가지 은덕들이 쌓여서 둥근 원을 이룬 형상입니다. 오늘 준비한 탕선무 작가차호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번에도 준비를 해서 5점씩 총 6번의 소개로 이어가 볼까 해요. 그리고 4월 중순까지 전시회를 하고 있으니까요. 주말에 시간 되실 때 영종도 나들이 오셔서 탕선무 작가차호 감상해 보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신 여러분 모두 모두 감사합니다.